YouTube 알고리즘은 긴 동영상을 선호할까요? 몇 시간 분량의 팟캐스트가 이 분 길이의 짧은 영상보다 더 많이 노출될까요? 이 동영상을 통해서 동영상 길이와 YouTube 검색 및 탐색 시스템의 관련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YouTube 검색 및 탐색 시스템은 시청자 개개인이 보고 싶어 할 컨텐츠를 찾도록 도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즉, 시청하고 싶어 할 만한 동영상뿐 아니라 시청 후 만족을 느낄 만한 동영상을 노출합니다. 이 두 번째 부분에 대해 그럴 줄 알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통 긴 동영상의 경우 유저들이 더 만족하고 따라서 더 오래 시청하게 되기 때문에 알고리즘이 이러한 긴 동영상을 선호할 것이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상대적으로 긴 팟캐스트가 가장 많이 노출되어야 할 텐데요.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긴 동영상이 유리하다면 뮤직비디오들의 조회수가 수백만에서 많게는 수십억까지 기록할 수는 없었겠죠. 인기 애니메이션 동영상의 경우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YouTube 검색 및 추천 시스템에서는 수백 개의 신호를 사용해 동영상 순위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호에 동영상의 평균 시청 지속 시간, 평균 조회율 등이 포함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단순히 동영상 길이를 늘리기 위해 분량을 늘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런 시도를 한 크리에이터들이 있었지만 동영상 실적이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길이를 늘리느라 동영상 품절이 떨어져 시청자가 초반에 이탈하게 된다면 되려 채널에 나쁜 영향을 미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만약 시청자를 계속 사로잡을 수 있는 이십 분 길이의 동영상을 만들 수 있다면 십 분 길이의 같은 동영상보다 이십 분 분량의 버전이 더 많이 노출될까요? 아마 그럴 확률이 높습니다. 시청자가 이십 분 버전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낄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십 분 버전의 시청자는 이 동영상을 시청한 후 만족도가 더 낮은 콘텐츠를 시청하거나 큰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 채 YouTube를 떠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청 지속 시간은 만족도 예측의 한 가지 방법일 뿐임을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YouTube는 만족도 설문조사도 함께 실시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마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해당 조사는 랜덤으로 시청자에게 시청한 동영상의 평가를 요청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이 설문조사는 사용자가 시간 낭비라고 느낀 동영상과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는 동영상의 차이를 보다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크리에이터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동영상 길이에 대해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시청자 평가에 따르면 동영상 길이와 컨텐츠 내용이 잘 맞아야 한다고 합니다. 말하고 싶은 내용을 전달하는데 이 분이 걸린다면 이 분짜리 동영상을 만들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십 분이 걸린다면 이십 분 길이의 동영상을 제작하시면 됩니다. 시청자가 컨텐츠에 만족한다면 검색 및 탐색 시스템은 이 동영상을 다른 시청자에게도 노출할 겁니다. 오늘 전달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YouTube 작동 원리와 시청자를 늘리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려면 저희 YouTube 크리에이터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